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을바람입니다. 방금 아이온큐가 미국 공군연구소 에이에프알엘과의 신규 계약을 발표했고요. 또한 최근에 메타 씨이오인 주크버그가 양자에 대해서 또 공격을 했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에이아이와 양자 전쟁이 이미 시작됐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떤 얘기인지 같이 살펴보도록 하시죠. 네, 우선은 일월 십삼일 방금 아이온큐 미 공군연구소와 함께 안전한 양자 네트워킹의 한계를 확장하기 위한 이천백십만 달러 프로젝트를 발표했다. 원화로는 삼백억이 조금 넘습니다. 그래서 어떤 것들을 하냐 간단하게 요약해서 보면은 아이온큐와 에이에프알엘이 지상기지에서 드론까지 광학 링크를 구축하는 획기적인 역량을 창출할 것이다. 그러니까 안전한 양자를 기반으로 하는 네트워킹을 하겠다는 거. 이제 예전에 피터 채프맨 씨이오가 블룸버그 인터뷰에 나와서 우리가 드론 쪽으로도 관여할 수 있다라는 것에 대한 구체적인 결과가 나온 거죠. 그래서 피터 채프맨 씨이오는 했던 말을 지키는 사람이라는 걸 우리가 다시 한번 알게 돼서 이제 씨이오에 대한 신뢰를 가질 수 있다는 거는 장기 투자에 있어서 큰 힘이 될 수 있죠. 그리고 아이온큐의 혁신적인 양자 컴퓨팅, 네트워킹 제품에서 강력한 시장 수요를 강조한다. 그리고 최근 큐비텍 인수를 통해 네트워킹 전문성을 확장하고 프로젝트 파트너들과의 새로운 혁신 가능성을 열었다. 그래서 양자 네트워킹 관련돼서 미 공군연구소와 신규 계약을 체결하게 됐는데요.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이거는 제가 며칠 전에 올려드렸던 영상에서 이미 언급드렸던 겁니다. 이제 의미가 있는 거는 그 큐비텍의 계약이었는데 이게 아이온큐에 완전히 귀속이 됐다는 게 의미가 있는 거고요. 그래서 큐비텍을 통해 미 공군연구소와 협력해서 이천백십만 달러 규모의 새로운 프로젝트를 발표했다. 그래서 양자 네트워킹이 뭐냐? 다수의 노드가 얽힌 큐비트를 통해 통신을 가능하게 해서 여러 지점에서 이 해킹할 수 없는 보안 통신, 정밀한 시간 동기와 분산형 양자 컴퓨팅, 여러 양자 컴퓨터를 연결할 수 있는 거. 그래서 보안 인프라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그래서 제가 본 게 이쪽 분야를 이제 아이온큐가 승부수로 던져서 신사업으로 하고 있는데 이게 잘 될 경우에는 미 국방기관들의 양자 네트워크를 양자 인터넷으로 가져가서 아이온큐가 다 잡아먹을 가능성이 있다. 거기서 제가 이천삼십 년 목표 주가 백 불을 백육십 불로 올렸죠. 그래서 신사업에 큰 사활을 걸고 있는데 거기에 이제 첫 번째 열매를 맺은 것으로 보이고요. 그래서 에이에프알엘의 정보국 내에 양자 정보과학 기술 지부와 양자 네트워킹, 컴퓨팅 연구를 지원한다. 그래서 뭘 하냐? 양자 컴퓨터 네트워크 장치의 상호 운용성을 강화하기 위한 고성능 네트워크 액세스 포인트를 개발한다. 그러니까 이 네트워크 여러 지점 간에 접속을 할 수 있는 이런 기술을 개발한다는 거고, 기존의 인터넷 기반의 이 광섬유 인프라의 호환성을 확장하기 위해 아이온큐가 거기에 적합한 커스터마이징된 네트워킹 하드웨어를 제공한다. 그래서 지상기지에서 무한, 무인항공 시스템까지 하늘에 날아다니는 조기 경보기 뭐 이런 것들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두 지점 간의 네트워킹을 할 수 있는 역량을 창출하겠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은 해킹할 수 없는 양자 네트워킹을 하려고 하는데 기존 광섬유 인프라에 이거를 통합해서 하고 그거를 지상기지와 드론 그리고 무인항공 시스템과 쓸 수 있도록 확장을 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피터 제프맨 씨이오는 최근 큐비텍 자산 인수를 통해 확보한 기술과 팀을 활용해서 미 공군을 위한 첨단 양자 네트워크 기술을 제공하면서 협력을 심화하게 됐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은 IonQ 그리고 양자 산업 전반에 걸쳐 흥미진진한 해가 될 것이다. 또 포르테 엔터프라이즈와 템포 시스템에 대한 강력한 수요와 양자 네트워킹 기술의 상당한 매출 성장을 보고 있다. 그래서 올해가 굉장히 중요한 해가 될 것이라는 거고요. 이제 미 공군연구소 부국장은 양자 기술 발전은 우리 국가의 기술적 리더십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하다. 이래서 아이온큐가 중요하다는 거고, 양자 섹터 그 안에서도 선도 기업인 아이온큐가 잘 될 거라고 저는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정보기관뿐만 아니라 이 국방기관뿐만 아니라 산업과의 파트너십이 이 중요한 경쟁 우위를 육성하려는 실질적인 의지다. 양자 기술 자체가 굉장히 안보적으로 중요하고 산업과의 파트너십이 중요하다. 즉 앞으로 미국이 통과시킬 육조 규모의 양자 산업을 육성하려는, 양자 기술을 육성하려는 돈이 뭐 이런 것들만 봐도 아이온큐로 크게 흘러오겠구나. 이천이십오 년이 중대한 해가 되고 매출이 크게 성장하겠구나 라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국가안보 역량을 강화할 양자 컴퓨팅 네트워킹의 혁신적인 발전을 탐구하는 데 전념하고 있다. 둘 다 아이온큐가 주력하고 있고 선도하는 분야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 비투지 정보 기관들 간의 매출이 더욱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이번 프로젝트는 따로 떨어져서 갑자기 나온 게 아니라 구월 달에는 에이에프알엘과 오천사백오십만 달러 규모로 이것도 양자 네트워킹을 기존 광섬유 인프라에 통합하려고 하는 거, 그런 연구를 하고 있는 거고, 에이알엘아이에스라는 이 정보응용연구소와 함께 블라인드 양자 컴퓨팅을 위한 시스템을 설계하는 것도 하고 있죠. 이게 한 오 년간 사천만 달러인가 그랬을 거예요. 이게 뭐냐면 블라인드 양자 컴퓨팅은 정보를 양자 컴퓨터가 처리를 하는데 이제 이 양자 컴퓨터가 그 정보를 인식하지 못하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연산 능력은 활용하되 그 정보를 식별할 수 없게 해서 군에서 양자 컴퓨팅이나 양자 네트워킹을 쓸 수 있도록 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아이온큐가 양자 네트워킹 분야에서 굉장히 큰 역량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를 얘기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뭐 양자 정보기업, 뭐 양자 통신기업 이런 순수 양자 통신기업들이 몇 개가 있는데 걔네들보다 아이온큐가 더 크게 성장해서 이 양자 네트워킹, 그것도 국방 분야, 더 나아가서는 뭐 미국 전체의 양자 네트워킹까지도 저는 아이온큐가 가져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그 근거가 됩니다.
그래서 뭐 어떤 분들은 가을바람이 너무 뭐 공상한다, 상상한다라고 하시는데, 원래 성장주 투자는요, 공부를 하면서 그런 합리적인 상상력을 펼쳐서 목표가를 설정하고 잘 하고 있나, 기업이 잘하고 있나 체크를 하, 하면서 계속 변동성을 버텨냈을 때 큰 수익을 벌 수 있는 겁니다. 지금 제가 그렇게 하고 있고 큰 수익을 낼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아이온큐는 삼 분기에 전년도 동분기 대비 매출을 두 배로 증가시켰고 올해 매출도 작년 대비 두 배 이상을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양자기술을 유의미하게 상업화하고 있는 기업은 아이온큐밖에 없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거는 어, 이 주 전에 제가 올린 영상입니다. 조회수가 한 삼만 회 정도 나왔는데 미 국방부 내 계약 소식 공군 섹션에 가보면은 미 공군연구소가 이 큐비텍이라는 양자 네트워킹 회사와 함께 이천백십만 달러 규모의 이 양자 네트워킹 연구 개발을 제공하는 것을 목적으로 한 계약이 나왔다. 그래서 제가 이때 뭐라 그랬냐면 이게 아이온큐에 속하게 될지 안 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아이온큐가 큐비텍을 인수한 거는 굉장히 잘한 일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올해에는 구백만 달러 정도가 매출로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아이온큐가 올해 삼 분기까지 확보한 bookings가 수주가 칠천삼백만 달러 정도 되는데 큐비텍이, 큐비텍을 통해서 이천백십만 달러 합치면은 구천사백만 달러 정도 되죠. 근데 피터 채프맨 씨이오가 작년 하반기에 계속 연 일억 불 수주를 강조를 했는데 뭐 여기서 플러스 알파 하면은 충분히 이번 작년에 일억 불 수주에 달성을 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이제 스타트업이 상장한 지 뭐 오 년 만에, 지금 상장한 지 한 사 년 정도 됐죠. 근데 일억 불 수주에 달성을 하는 거는 굉장히 빠른 성장임을 우리가 알 수 있기 때문에 이 절대적인 수치는 적지만 성장을 보고 우리는 투자를 하는 거죠. 이십사 년 총 예상 bookings는 guidance가 칠천오백에서 구천오백만이었는데 어, 이미 그 상단 또는 그것을 초과할 것으로 예상이 되죠. 그래서 매출도 일에서 삼 분기까지 삼천백사십만 달러를 달성을 했는데 아까 큐비텍이 가져온 매출이 구백만 달러 정도 되죠. 그래서 이걸 더하면은 사천만 달러가 넘습니다. 자, 아이온큐가 올해 예상한 매출이 삼십팔 점 오 밀리언에서 사십이 점 오 정도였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큐비텍과 합치면은 사십 밀리언 좀 넘게 나오기 때문에 어, 매출도 상단치 그리고 bookings도 상단치 또는 조금 초과하게 되면서 사 분기 실적이 굉장히 잘 나올 것을 우리가 예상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아마 사 분기 실적 발표가 삼월 이십육일이 아니고요. 한 이월 말에서 삼월 초 정도로 예상이 되는데, 어, 그때 실적이 발표가 나면은, 어, 좋은 반응이 나서 주가가 오를 수도 있겠구나.
기대할 수 있겠구나라고 제가 이미 이 주 전에 말씀을 드렸는데 그게 컨펌이 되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계속 강조드리지만 아이온큐는 미 공군연구소와 계속 양자 네트워킹 분야로 큰 매출을 내고 있고요. 미국 최초로 상업용 양자 네트워크를 만든 큐비텍을 인수해서 백이십 개 정도의 특허, 양자 네트워킹 특허, 그리고 이십여 명의 전문 인원을 흡수해서 양자 네트워킹 분야로도 승부수를 던졌다. 그래서 이쪽이 첫 번째로 현금 흐름이 긍정적으로 될 수 있는 부분, 즉 흑자 전환에 큰 기여를 할 거라고 피터 채프맨 씨이오가 지난 분기 어닝 콜에서 얘기를 했고요. 그래서 차후 국방 관련 기관 전체의 양자 네트워킹도 아이온큐가 가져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신사업 동력이 있다. 그래서 양자 컴퓨터 하드웨어도 잘하고 있지만 양자 네트워킹까지 잘하게 되면은 매출을 크게 올리면서 흑자를 위한 방향성도 잘 해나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기존의 이천삼십 년 목표 주가 백 불을 지금 백육십 불로 상향을 시켜서 가져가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젠슨황에 이어서 엔비디아의 젠슨황, 메타의 저커버그, 둘 다 빅테크 현 기득권 세력인데 양자 컴퓨터를 또 공격하는 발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메타 씨이오 저커버그가 양자 컴퓨팅 상용화는 시간이 필요하다. 젠슨황 발언에 힘을 실는 말을 했는데 글로벌 이코노믹의 이태준 기자님의 기사를 가져왔고요. 그래서 저커버그는 상용화까지 상당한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했는데 본인이 양자 컴퓨팅 전문가는 아니지만 실질적인 상용화까지는 꽤 시간이 걸릴 것이다 라고 이제 젠슨황 말에 또 한 스푼 얹었죠. 그래서 양자 컴퓨팅이 아니라 인공지능에 또 주목해라. 어, 에이아이 시스템이 양자 컴퓨팅보다 먼저 상용화 될 거다. 왜 굳이 어, 이런 얘기를 했을까요? 굳이 양자 컴퓨터가 안 된다고 생각하면 언급할 필요조차 없었을 텐데 이 지피유, 에이아이 시대의 하드웨어를 담당하고 있는 젠슨 황, 그리고 메타, 이 에이아이의 소프트웨어 응용, 어플리케이션 담당하고 있는 메타의 수장인 저커버그까지 양자를 견제했다는 거는 저는 이미 에이아이와 양자 간의 신경전이 시작이 됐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오히려 견제하는 게 더 이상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시장 분석가인 짐 크레이머, 이 사람은 이제 방송인인데 투자자들에게 양자 컴퓨팅 투자에 신중해라, 거품이 꺼지기 전에 빠져나와야 된다라고 했는데 이 사람은 어, 좀 유명한 게 자기가 말했던 거대로 거꾸로 가는 게 유명합니다. 그래서 진방꿀이라는 말이 굉장히 한국에서도 유행하는데 이 사람이 양자 컴퓨터 팔아라 라고 했기 때문에 오히려 진방꿀을 생각하면 오르지 않을까라는 이런 좀 농담 아닌 농담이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쨌거나 좀 이상합니다. 엔비디아와 메타까지 양자를 견제하는 발언을 했다는 거. 그래서 오늘 했던 얘기를 정리를 해보면 제가 이미 작년 말에 조용히 급성장 중인 아이온큐 양자 기술을 유일하게 제대로 상업화하고 있다. 그래서 여기서 제가 이미 큐비텍이 미 공군연구소와 이천백십만 달러 규모의 양자 네트워킹 계약을 체결했다. 그리고 작년에는 구백만 달러 정도 매출을 낼 것이다 라고 했는데 이게 큐비텍에 속하게, 아이온큐에 속하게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다라고 했는데 이게 아이온큐 소식으로 나왔다는 거는 이 돈이 아이온큐에게 들어갔다는 거죠. 근데 아이온큐가 큐비텍을 이천이백만 달러에 샀습니다.
근데 이미 큐비텍으로 낸 계약이 이천백만 달러면 거의 공짜로 샀다. 굉장히 피터 채프맨 씨이오가 전략적으로 잘 움직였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어쨌거나 이 소식을 통해 큐비텍이 완전히 아이온큐와 인수합병을 마쳤고 큐비텍의 매출 계약 인력, 특허가 아이온큐에게 소속되게 되었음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또 오늘 제가 업로드한 인재동향 영상에서도 큐비텍 인력들이 소속을 아이온큐로 바꾸는 움직임을 우리가 볼 수 있었죠. 그래서 인수합병이 원활히 완료가 된 것으로 보이고요. 이 계약까지 포함하면 아이온큐는 현재까지 구천사백만 달러 bookings를 완료했기 때문에 이것저것 합치면 올해 일억 불, 어, 연 일억 불 수주라는 굉장히 중요한 성장 이정표를 달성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또 사 분기 실적 발표가 굉장히 잘 나올 것이라는 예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흑자 전환 시점이 좀 늦어지더라도 회사가 성장하면서 늦춰지는 건 큰 문제가 아니다. 회사가 잘 안 돼서 막 유상증자하면서 간간히 호흡기 붙여서 흑자 전환 가는 거는 문제가 되겠지만, 회사가 공격적으로 매출을 두 배씩 늘리면서 성장하면서 흑자 전환을 늦추는 거는 괜찮다고 봅니다. 몸집을 먼저 불리는 거니까. 그래서 양자 하드웨어만 했는데 여기에 신사업인 양자 네트워킹까지 치밀하게 준비를 하면서 우리가 눈치챘을 때는 이미 덩치가 꽤 커졌죠, 매출이. 그래서 매출 성장하면서 현금 소진 속도를 늦추고, 어, 이렇게 하면은 대규모 유상증자나 주가 희석 없이도 흑자 전환이 가능할 것으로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온큐가 양자 컴퓨터뿐만 아니라 양자 네트워킹에서 두각을 나타내게 된다면 기존 목표 주가 이천삼십 년 백 불에서 뭐 백육십 불 또는 뭐 이백 불까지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거는 뭐 픽스된 값이라기보다는 아, 요 정도면은, 어, 적절한 목표가겠구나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요거를 세팅을 해놓고 장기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아이온큐의 신규 계약 발표 말씀드렸고 주크버그까지 양자를 공격했는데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또 제가 어떻게 생각하는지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최근에 아이온큐에 새로 오셔서 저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아이온큐 왜 이렇게 홍보하냐, 아이온큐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데, 저는 아이온큐 투자를 상장 전부터 했었고요. 어, 장기주주 커뮤니티를 만들어서 제가 관리하는 카톡방에 장기주주분들만 사천 분이 넘게 들어와 계시고, 저희가 소유한 주식이 전체 한국인 지분의 절반 이상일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장기주주 커뮤니티 리더라는 역할을 자처해서 아이온큐 본사도 재작년에 이제 전인구 소장님이랑 갔다 왔고, 작년에는 시월 달에 시애틀 공장까지 갔다 왔죠. 그리고 지금도 아이온큐 임원들과 정기적으로 소통을 하고 한국에 오면 만나고 이러면서 우리 커뮤니티 또는 장기주주들이 궁금해하는 걸 묻고 또 계속 공부하면서 여러분들이 아이온큐 양자 분야에 장기 투자를 제대로 하실 수 있도록 이끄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최근에 주가가 오십 불에서 뭐 삼십 불 왔다. 그래서 뭐 제 채널에 와서 이런저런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제 채널 구독자분들은 이미 장기 투자를 오래 해오셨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 크게 개의치 않으시는 것 같아서 제가 한편으로는 굉장히 보람찬 상태입니다.
저희가 삼 년 반 동안 잘해왔고, 뭐 저를 계속 따라오셨던 분들이라면 평단가가 십 불이 안 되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사실 삼십 불이 큰 타격은 아니지만 이번 일 단계 폭등은 어떻게 보면 양자가 테마성으로 올랐지만 이 단계 폭등은 양자 옥석 가리기가 진행이 돼서 저는 아이온큐만 폭발적으로 올라가는 시점이 멀지 않은 시점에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때는 진짜 아이온큐가 앞서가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그걸 기다리면서 대중들이 패닉하고 팔고 그럴 때 저는 오히려 거꾸로 홀딩을 하거나 산다, 요거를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가 공부하는 현명한 장기 투자를 통해 우리가 목표한 부를 이뤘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주식 전문가가 돼봐야 큰 수익을 못 냅니다. 주식은 허상에 불과하고요. 그림자고 실체인 기업에 대해 여러분들이 전문가가 되셔야 된다. 그래서 같이 공부하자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기업이 잘하면 실체가 잘 가는 거기 때문에 그 허상인 그림자인 주가는 따라올 수밖에 없다 라고 생각하고 장기 투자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거나 요거는 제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여러분 참고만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가을바람이었습니다.